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남에서 마지막 로또 단지로 불리는 래미안 트리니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삼성물산이 자존심을 걸고 짓는 초고급 프리미엄 브랜드 아파트. 그런데 이 단지 무려 오십 년 역사를 가진 곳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트리니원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함께 살펴보시죠. 트리니원이 들어설 자리는 반포주공 일 단지 삼 주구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강남 개발 초기 시절에 지어진 전형적인 저층 판상형 아파트였죠. 그 당시만 해도 최고의 입지였지만 시간이 흐르며 낡고 불편해졌고 재건축 이야기가 이천 년대 초부터 나왔습니다. 하지만 조합 내 갈등, 시공사 선정 문제 등으로 재건축은 수십 년간 제자리 걸음이었죠. 그러다 드디어 삼성물산이 시공사로 확정되면서 정비사업의 날개가 달리게 됩니다. 래미안 트리니원이 주목받는 이유, 무엇보다 입지와 브랜드입니다. 먼저 교통. 신반포역, 고속터미널역, 구 호선, 삼 호선, 칠 호선까지 말 그대로 사통팔달이죠. 교육 환경도 뛰어납니다. 세화고, 반포고, 세화여고 등 전통 명문학군이 자리 잡고 있고요. 자녀 교육을 고려하는 수요자들에겐 이보다 좋은 입지는 드뭅니다. 한강 조망도 가능하고요. 서래마을, 반포한강공원 등 쾌적한 환경이 뒷받침돼 있습니다. 건축적 측면도 기대를 모읍니다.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 최신 커튼 월 룩, 그리고 일부 펜트하우스 라인까지 포함돼 래미안 프리미엄 라인업 중 최상급으로 평가받고 있죠. 트리니원이 세간의 관심을 끌었던 가장 큰 이유는 시공사 선정 전쟁이었습니다. 삼성물산과 현대건설, 대우건설까지 참여해 그야말로 건설사 빅매치였죠. 결국 삼성물산이 시공권을 따내며 래미안 트리니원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됩니다. 현재는 이 주가 진행 중이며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착공, 이천이십육 년 분양이 유력하다는 전망입니다. 분양가는 평당 육천만 원 이상도 예상되고 있지만 반포라는 입지, 삼성물산 브랜드를 감안하면 수요는 폭발적일 거란 전망입니다. 자, 그럼 일반 분양을 노리시는 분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청약 가점 확보, 무주택 조건 유지, 특별공급 조건 여부 점검, 거주 의무와 전매 제한 조건 파악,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금 동원력입니다. 분양가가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변 아파트 시세를 함께 비교해보세요. 아크로리버파크, 르엘 신반포, 디에이치 반포 등 비교 대상들이 많습니다. 래미안 트리니원은 단순한 재건축 아파트가 아닙니다. 강남의 핵심 반포에서 삼성물산이 만든 초고급 주거 공간이자 무려 오십 년을 기다려온 강남 재건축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일반 분양은 마지막 로또가 될 수 있습니다. 청약 준비 지금부터 꼼꼼하게 시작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